유한회사에서 이사가 법령 또는 정관에 위반한 행위를 하여 이로 인하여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감사 또는 자본금 총액의 100분의 3 이상에 해당하는 출자 좌수를 가진 사원이 회사를 위하여 이사에 대하여 그 행위를 유지할 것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유지 청구권이라 합니다. 정답은 O입니다. 유한회사 사원의 자위권 세 가지는 이익 배당 청구권, 잔여 재산 분배 청구권, 증자시 출자 인수권입니다. 정답은 O입니다.